지금 여기는 전북의 임실입니다. 제가 저번에 임실 가가지고 사람을 구한 명견이란 주제를 가지고 오수의 개 영상을 촬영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임실하면 우리가 바로 떠오르는 게 치즈잖아요. 신기한 걸 하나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까 한국에서의 치즈 산업이 활발하게 될 수 있었던 건 지정환이란 사람의 큰 노력이 있었기 때문인데, 웃긴 게 이분이 한국인이 아닙니다. 외국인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렴풋이 생각해보니까 제 기억에 임실 치즈 피자 가게라는 데가 있었는데 꼭 앞에 지정환 임실 치즈 피자 요렇게 붙어있는 가게도 많이 봤었거든요. 제가 결론은 이제 치즈 맛도 보고 지정환이란 분의 발자취도 따라가 볼 겸 저와 함께 전북 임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 여행을 같이 할 special guest가 또 한 명 있습니다. <laughs> 저기 저기 얘가 진짜 다 있어. 아빠 옷이 이런 거밖에 없어요. <laughs> 진짜 법당 가야 될 것 같아 다음에는.
얼마나 좋냐. 선크림을 바르고 왔어야지. 면도도 하고.
지정환 신부님 들어보셨어요 혹시? 지정환 임실 치즈 피자 그런 게 있잖아요. 거기 앞에 써져 있는 지정환이 이분인데, 이분이 그 벨기에 사람이더라고요. 천구백오십팔 년에 그러니까 사대서품을 받고 한국으로 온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가 한국이 한국전쟁을 할 시기였단 말이에요. 끝난 지 십 년도 안 됐어요. 그 다음 발령지가 어디였냐? 임실이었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스토리가 약간 시작되는 거예요. 신부님, 임실은 이곳 참 가난한 곳입니다. 이게 임실뿐만 아니고 그때 당시에 다 힘들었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산양을 키우게 돼요. 산양을 신부님이 사다가 키운 게 아니라 신부님의 지인 신부님이 또 있었는데 그분이 산양을 두 마리 키워보라고 그냥 보내요. 근데 이 신부님이 거기서 뭘 딱 봤냐, 산양을 키워갖고 이거 우유를 짜내가지고 이런 걸 팔아봐야겠다. 치즈 가공 산업을 여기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지역 경제 개발 약간 이런 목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치즈 공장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오백 미터 떨어진 성거리에 한 집을 찾아냈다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만 나왔는데, 이게 그 당시에는 중장비기도 하나도 없고 땅을 하루 종일 파서 십 센티미터 파서 막 그렇게 엄청 힘들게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이 굴을 이제 팔면서 공장을 지으려고 하는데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그거죠. 하고 쭉 이어져요, 스토리가. 그리고 이제 육십팔 년에 까망베르 치즈 생산에 성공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또 뭐냐면, 그때 당시에는 한국 사람들은 치즈도 몰랐죠. 미국 애들이 좀 이렇게 오고 하니까 그때 비싸게 팔고 매니아층이 있었단 말이에요. 치즈 매니아층? 약간 그런 사람들만 치즈를 먹고 그랬었는데, 지정환 신부님이 외국 사람인데 치즈 만들어 보자니까 마을 사람들이 약간 동조해서 어 이거 외국 사람이니까 만들 수 있겠지 하는 심리로 만든 거였어요. 근데 사실 이 신부님도 외국인이기만 하지 치즈에 대한 전문적인 기술은 없잖아요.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중간에 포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 신부님이 한 이, 삼 년 동안 벨기에를 다시 떠나요. 자기가 직접 치즈 기술을, 기술을 또 배운 거죠. 사람들이 그때는 이 신부님이 말만 그랬고 안 돌아올 거라고 반신반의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유럽으로 다시 떠났잖아요. 기술이 없으니까 이분이 떠나셨다고 하더라고요. 만족할 만한 치즈가 나오지 않았다. 제가 치즈 만드는 기술을 직접 배우겠습니다. 신부님이 이제 다 기술을 배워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치즈가 직접적으로 생성되고 하니까 너무 약간 기분도 좋고 막 그랬던 감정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우리는 치즈를 조선 호텔에 납품하였다고 써져, 간단하게 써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 또 뭐가 많은 게 치즈를 납품하려고 하는데 그냥 아무나 가서 치즈 팔아주세요 한다고 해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그 한국에서 치즈가 그렇게 유행하지도 않았고, 그런데 신부님이 아는 지인을 총동원해서 어느 서울의 호텔에 가가지고 외국인이다 보니까 제발 한 번만 맛봐보고 평가해주세요 했더니 한 입 치즈 먹자마자 와 칠십 킬로그램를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 업계에서 알려지고 알려지고 하다 보니까 대박이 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엄청난 그때 당시에 임실의 경제 부흥을 일으켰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효과를 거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찾아보면서 이제 알게 된 건데, 이게 재밌고 그냥 단지 신부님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사람이 좋은 사람이더라고 원체 약간. 그래서 이제 와, 한 컷 찍어드려요?
어, 진짜 이래서 내가 다른 건 거시기다고.
그동안에 이제 산양유를 짜가지고 썼다면, 그리고 애초에 처음에 이게 시작할 때 산양유 자체가 한국인 입맛에 잘 안 맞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선호하지도 않고, 근데 이게 치즈가 잘 팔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업이 확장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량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젖소로 바꿀 수 있는 그게 된 거죠. 사업성이 약간 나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젖소를 키워가지고 치즈가 이제 막 그 잘 되고 임실 경제도 쭉 잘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면은 뭐 치즈에 꽃이 피다. 박스의 양이 많으면 자동차에 실려가기도 하지만 대개는 자전거 뒷칸에 실려 임실역으로 옮겨졌다. 벽에 그림이 있잖아요. 산양을 같이 키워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서로 도와가면서 일해보자. 그리고 이제 당연히 까망베르 치즈를 처음에 만들었다지만 계속 기술도 개 발전하고 하니까 모짜렐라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다 이렇게 한 거예요. 쭉 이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빈손으로 떠나라라는 게 있잖아요. 이 신부님이 가지고 있던 모든 그 수익과 그런 거를 다 지역에 환원하고 다시 돌아갔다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지개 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다시 오셔가지고 장애인들 모셔놓은 그 요양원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평생 장애인분들하고 같이 사시다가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그 센터를 지어가지고. 그러니까 인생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한국을 위해서 살다가 한국을 위해서 치즈 개발해주고 지역 경제도 살리면서 한국 유가공 업체를 살렸던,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최초의 약간 뭐 이게 말을 잘 표현할 수가 없게, 하여튼 엄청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신부님이기 이전에 약간 인간적으로 약간 존경을 좀 많이 했다. 그러니까 저 신부님이 특별 귀화자로 인정받아가지고 한국인으로 약간 됐고, 지정환이라는 말이 정의로 환하게 빛난다라는 말을 해서 지정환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체험도 할 수 있는 것 같구나.
그 치즈 공장을 설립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기술을 배울 때 부모님한테 돈을 이천 달러 갖고 왔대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랬대요. 음, 치즈도 안 좋아하는 애가 뭔 한국 가가지고 치즈 만든다고 <laughs> 염병하면서 막 부모님이 그랬는데 어떻게 해서 빌려와가지고 그 돈으로 이렇게 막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한국산 치즈를 만들어 보는 거야 라고 써져 있죠. 이게 또 웃긴 게 있는 게 구제역 아시죠? 구제역. 구제역도 오고 한미 에프티에이 했잖아요. 임실 치즈가 엄청 호황기를 맞았었는데 외부에서 이렇게 그런 타격이 들어와 보니까 거의 망할 지경까지 갔던 거죠. 경제력도 많이 떨어지고. 근데 그때 뭘 했냐면, 엄마 저번에 오수 의경 갔을 때 구워 먹는 치즈 먹었죠. 그거 먹었을 때 맛이 어땠어요? 짰어요? 아니면 고소했어요?
고소했어.
고소했죠. 짠맛은 거의 없었잖아요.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치즈를 이 임실 치즈가 공장에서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나왔던 게 스트링 치즈, 이만 길다란 거, 그 다음에 구워 먹는 치즈, 그런 게 약간 거기서 나왔다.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약간 저염분으로 해가지고 그런 느낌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매출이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고, 다른 업체들이랑 협력을 해가지고 치즈를 활용해서 가공상품도 개발하려고 하고 있다고 그렇게 한다더라고요.
우리 그 신부님 뭐
여기서 하셨던 건가?
우리가 사죄.
아, 이분이 런던 대학 한국어과 일 년도 수료하셨네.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자 했다.
벨기에는 할아버지들이 희생을 많이 해서 잘 살고 한국에는 조상들이 기술을 배우지 못해 못 산다. 여러분이 희생해서 자손들을 잘 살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고. 내가 그곳에 가면 뭔가 도움이 될 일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이태석 신부님도 그랬잖아. 케냐 가고 내가 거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네, 맞아 맞아.
여기가 이거 아니야, 팔.
와, 이게 식당이에요? 와, 상당히 크네. 왜 벌써 다 비워버렸어? 아, 여기 만지지 말했어요. 맞다, 여기 만지지 말했어. 어때요? 아, 육개장인데 이거 치즈를 하나 넣어준 거구나. 좀 많이 아쉬운데?
아니 아니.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는데? 당연히 맛있을 밖에 없다.
아, 맛있다. 이거 맛, 어, 맛있어.
그래, 치즈가 다르잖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맛이 없으면 신부님 욕한다니까.
음. 이게 만약에 스님이 만들었거나 목사님 만들었으면 맛있었을까요?
어째 그래도 그러지 맛있지.
임실 치즈는 맛있는 것 같은데 삼만 원이면 그냥 도미노 먹겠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피자 처음 몇 조각 나왔어요?
빨래가 좋네.
여덟 조각.
엄마 몇 개?
나 이게 네 개째가 될걸?
엄마 네 개지? <laughs> 그러면은 맞네. 아빠 한 조각에 나 세 개 먹었는데.
맛있다.
그러면 세 조각 먹고 나 한 조각 딱 먹고 여덟 조각.
그러니까 아, 나도 아.
아니, 우리 것은 아홉 조각 잘릴 수도 있어.
아, 그렇구나.
<laughs>
이게 아홉 장인 같다. 예.
이야.
저, 저 부부가 천천히 쳐다보네.
젖도 맛있겠네, 젖도. 젖도 맛있겠다고? <laughs> 리조또, 리조또. 세 마리, 네 마리. 아, 맨날 이렇게 치즈를 만드나 보네.
니 직접 만들었네.
실, 어, 실제로 만드나 보다, 여기서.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아, 가염을 하는 이유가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와, 치즈 너무 예쁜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숙성실?
삐삐삐 소리 나.
아, 크다.
예쁘게. 네. 위스키, 위스키. 김씨들한테 못 받은 장미 평생.
구워 먹는 치즈예요. 여기도 있네. 어! <laughs> 여기 이런 게 없었는데?
괜찮지?
어, 이거 와, 이거 언제 생겼대요? 이야, 한 명이 더 오나 보네요.
야,
<laughs> 구워 먹는 치즈 한번 먹어보려고.
요거 어, 촬영 모드 하는 거야?
한 십 초 나왔거든요. <laughs> 야, 이거 반찬도 <laughs> 이거 캠핑장이네. <laughs> 와. 와. 와.
아하, 너 씨, 만사가 즐겁다.
와.
너무 두껍나요, 사장님?
아,
아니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돌려서 너 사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비율 괜찮으셨나요?
음, 좋아 좋아. 승현이가 사는데 다 맛있지 뭐.
어, 그럼요.
음, 음, 어.
음, 와, 맛있다. 음, 아.
아, 아, 또 된장 또 차돌박이 또 된장이네.
오늘 제목이 낭만인가요?
그렇지.
<laughs> 근데 과장님 이게 마지막 술자리입니다.
왜?
저희 진짜 살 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케찹에 이탈리아 풍이 확 느껴지는데?
<laughs> 나와가지고.
이런 감성 선배님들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우, 과장, 과장님이 아니라, 아우, 승현아, 승현아.
<laughs> 여자친구 없어? 저요?
뭐 얘가 여자가 어디 있다 얘가.
여자친구.
어쩐 거 어디서 한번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 되게.
진짜 맛있어.
잘 왔네. 제비한테 고기 굽는 잘 쓰였는데. <laughs>
술 아예 안 드시는 줄 알았어요.
너 그때 여기서도 그때 같이 먹고 그랬었는데 왜 다른 소리 하지? 아, 재미없구나.
이제 먹을
아.
먹어 먹어 승현아.
예, 예, 저 먹고 있습니다. 예.
요즘
고긴 전문가 구워야 돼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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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늘 이제 제가 임실 가가지고 지정환 신부님에 관한 역사도, 역사라고 해야 되나, 발자취도 알아보고 치즈 맛도 느끼고 왔는데, 어쨌거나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새롭고 신박한 여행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 엔딩 사인이 있어가지고 이게 해주셔야 돼요.
뭐, 뭘로 해야 돼?
<laughs>